정동원은 2007년 3월 19일 생으로 올해 15세가 되었다. 정동원은 12세에 트로트를 시작하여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적잖은 인지도를 쌓아왔고 인기 서바이벌 프로그램 미스터트롯에서 무려 15,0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결승전에 진출하여 최종 5위를 달성했다. 변성기 전에 청아한 목소리를 가진 정동원은 프로그램 초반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되었다. 대선배인 진성은 정동원이 부른 보릿고개에 눈물을 흘렸고 장윤정은 내가 어린아이에게 오히려 가르침을 받았다라는 감상평을 남기기도 했다. 정동원은 2018년 가을 전국 노래자랑 함양군 편에 출연해 우수상을 수상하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다. 전국 노래자랑 예선전 영상이 유튜브에서 화제가 되기 시작하면서 차세대 트로트 유망주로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2019년 7월에는 프로그램 영재발굴단에 다재다능 트로트 아이돌로 출연했는데 마지막 화에서는 유산슬과 합동 공연을 하기도 했다. 같은 해 11월에는 KBS1 인간극장에 트로트 소년 동원이라는 제목의 5부작 방송이 방영되기도 했다. 참고로 미스터트롯 출연 이전부터 SM엔터테인먼트 쪽에서 컨택이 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배우부터 활동하자고 제의가 들어와 거절했다고 한다. 정동원은 여러 인터뷰에서 트로트 가수를 제외한 다른 가수들 중 좋아하는 가수로 방탄소년단을 언급한 적이 있다. 트로트에 푹 빠지기 전에는 주로 방탄소년단 노래를 들었다고 하며 가장 좋아하는 아이돌도 방탄소년단과 트와이스라고 한다. 특히 DNA, 불타오르네, 쩔어 등의 노래를 자주 들었다고 한다. 지난 2월 14일에 있었던 온라인 팬미팅에서는 3일간 맹연습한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커버 댄스를 선보이기도 했다. 정동원은 14살이라는 어린 나이로 쟁쟁한 트로트 실력자들을 제치고 결승전에 진출한 만큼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으며 다양한 CF 광고 모델로도 활약 중이다. 본인의 출신지 하동을 대표하는 하동 녹차의 비영리 CF를 시작으로 동행세일 홍보 모델 공익 광고에도 출연했다. 또한 동원참치, 동원샘물, 동원리챔과 미바의 광분크림과 왕쿠션, 맥도날드 2020 빅맥송 캠페인, 장민호와 함께 촬영한 삼성화재와 영양제 아이클타임, 교복 브랜드 아이비클럽 등 다양한 기업 광고의 모델이 되면서 2020 하반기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급부상했다. 정동원이 예능 프로 아내의 맛에서 연주한 색소폰은 1,800만 원을 호가하는 알토 색소폰으로 삼천포 제일병원 원장이 선물한 명품 색소폰이라고 한다. 이 병원 원장을 정동원에게 소개시켜준 사람이 바로 윤상기 하동 군수인데 정동원이 지금처럼 유명해지기 전부터 남다른 실력을 알아보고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고 한다. 중고로 산 색소폰을 사용하는 정동원을 본 윤군수가 주변에 색소폰 잘하는 분에게 부탁을 해 구입한 것이라고 한다. 정동원이 과거 사용하던 색소폰이 아반떼라면 후원을 받은 알토 색소폰은 벤츠나 벤틀리라고 한다. 자신을 후원해준 군수에게 감사를 표하기 위해 정동원은 늘 자신을 하동에서 온 정동원입니다 라고 소개한다고 한다. 어린 나이에 방송에 출연한 탓에 주변에 형과 삼촌이 많은데 형과 삼촌을 나누는 기준이 살짝 모호하다. 35살 이상은 무조건 삼촌이고 그 이하는 형이라고 부른다는 기준이 있었지만 그것도 정확한 기준은 아닌 듯하다. 대표적인 예가 김호중인데 김호중과 임영웅은 동갑이지만 처음 이미지에 따라 임영웅은 형이고 김호중은 삼촌이라고 부른다.
신인선도 삼촌이라고 부르지만 이보다 나이가 많은 안성훈은 또 형이다. 예능 프로 아는 형님의 출연에서는 민경훈과 김희철만 형이고 나머지는 다 삼촌이라고 부르기도 했다. 정동원은 2020년 8월 26일 선화예술중학교로 편입했다. 전공이나 학업과 관련된 것 이외의 방송활동을 엄격히 제한한다는 규칙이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그런 규칙은 없다고 한다. 오히려 방송도 정동원이 음악인이 되는 것에 큰 도움이 되는 것이라 생각한다고 밝혔고 수업 외 시간에 진행되는 방송 녹화라면 딱히 제한하지 않는 듯하다. 정동원 측 또한 학업에 방해될 정도의 방송을 할 생각이 없으며 지금까지와 같이 음악과 방송을 병행하며 학업에도 더욱 충실히 임할 예정이라고 한다. 경남 하동에는 정동원길이 있다. 2020년 5월경에 생긴 길로 5년 동안 정동원길이라는 이름을 사용할 수 있으며 연장도 가능하다고 한다. 경남 하동군 진교면 백련리 백련마을에서 3.3km 떨어진 안심마을에 있는 정동원의 본가를 중심으로 시작되는 이 길은 약 7.2km로 메타세쿼이어 길을 따라 옛 남해고속도로 백련마을 회전교차로를 지나 금남면 하삼천 회전교차로로 이어진다. 정동원은 정동원길이 생기면서 세계 최연소로 길을 선포한 인물로 기네스북에 올랐다. 정동원은 3살 때부터 할아버지와 함께 살았던 덕에 할아버지는 심장 같은 존재라고 말할 만큼 할아버지와의 사이가 각별하다. 정동원에게 삶의 애환이 담긴 트로트의 가락이나 노랫말의 의미를 알려준 사람도 바로 할아버지라고 한다. 그의 할아버지는 미스터 트롯이 한창이던 2020년 1월 세상을 떠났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이튿날까지는 정말 많이 울었다던 정동원은 마냥 슬퍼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보는 할아버지의 마음이 더 아프실 것 같다는 마음에 내색하지 않고 남은 촬영에 최선을 다했다고 한다. 정동원은 정동원에게 트로트란? 이라는 질문에 자유라고 답한 적이 있습니다. 가족들 모두 자신에게 공부를 강요하지 않았고 자신이 선택한 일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응원해주는 분위기 속에서 자신이 선택한 자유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임감도 더 크다고 대답한 정동원은 그저 노래 좀 잘하는 15살짜리 중학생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단단하고 성숙해 보입니다. 15살의 작은 거인, 트롯 왕세자, 트롯 영재 등으로 불리는 트로트 천재 정동원의 앞날을 응원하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별로였으면 싫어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